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장에서 상승할 종목만 골라드리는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클래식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다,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double bottom, 바닥을 두 번 치면서 추세 전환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 이 바닥권에서 이 거래량이 어떤 식으로 나와주는지 집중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만 오백팔십 원대에서 이렇게 쌍바닥 패턴이 출현을 하고 있다. 거래량이 어떻게 되는지 집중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랬을 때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바닥권에서부터 쌍바닥 패턴 완성을 하면서 오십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해주고 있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셔도 이렇게 바닥권을 완성을 하면서 쌍바닥 패턴을 완성을 했죠. 그 이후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이만 오백 원 라인대에서 이렇게 백일 이동평균선 돌파, 이백일 이동평균선 돌파, 그리고 안착 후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거래량까지도 점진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게다가 지금 이 추세선 라인이 잘 살아있습니다. 이 추세선 라인대로 여러분들 쭉쭉 우상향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이전에 존재했었던 상단의 매물대 라인까지 돌파 시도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분명히 또 여러분들 이 쌍바닥 패턴 이후에 컵 핸들 패턴이 자주 출현을 합니다. 컵의 손잡이 모양으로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패턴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컵 핸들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를 아시겠죠? 컵 핸들 패턴 이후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 돌파 매매를 진행을 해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매물대 구간에서 한번 조정 구간이 나와줄 때 이때도 한번 매수를 노려보시면 좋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 해당 패턴 이후에 이렇게 추세선 라인이 살아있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상승 후 조정 이후에 재돌파 패턴이 나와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점은 계속해서 출현을 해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이때 있죠? 이때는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공격적인 투자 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상승 돌파 매매로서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중립형이신 분들, 중립형이신 분들한테 어느 정도 어울리는 타점이 왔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건 상승 후 안착 패턴이 나왔을 때 바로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세 번째로 안정형이신 분들한테 어울리는 그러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때나 이때나 그렇게 크게 가격 차이는 나지 않아요. 자, 만약에 이게 오십 원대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백 원 라인을 쳤다가 이렇게 육십 원 라인까지 조정을 받았다고 했을 때 바로 이 첫 번째 매수 타점과 이렇게 두 번째 매수 타점에서 큰 가격 차이가 나타나지 않죠.
그렇지만 뭐예요? 이렇게 두 번째 패턴에서 훨씬 더 높은 안정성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이런 눌림목 타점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겠죠. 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서는요, 거의 일 년 반, 일 년 반 가까이 이렇게 바닥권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상당히 바닥을 견고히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다. 하지만 일봉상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해 보실 점은 바로 이 백일 이동평균선에서 어떠한 봉 패턴을 만들어가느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전에 이 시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와주면서 이렇게 백일 이동평균선까지 도래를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윗꼬리를 계속해서 달면서 저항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윗꼬리 길게 달면서 이렇게 매도세가 들어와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어떤 식의 봉 패턴을 만들어갈지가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윗꼬리를 달고 매도세가 올라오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장대 양봉과 함께 상승 돌파하면서 안착하는 흐름을 보여줄지가 관건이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아무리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요, 여전히 안절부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여기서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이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실까요? 바로 여러분들한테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관련해서 세력들에 관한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겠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료와 정보가 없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는 이러한 현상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